이거 하는 친구들 진짜 많거든요. 소재에 집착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육 평 이십이 번이에요. 기억나세요? 지수함수 문제지, 그지? 현장에서 느끼지 않았냐? 이거는 애초에 처음 딱 봤을 때 쉬운지 어려운지도 안 보여. 그러니까 그때 네가 어떻게 했냐고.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이 문제 어떻게 푸는지? 솔직히 저 이 문제 진짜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춰야 되잖아, 니네는. 그랬을 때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기억하시라고요. 그건 교과서에 있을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푼 문제집에 있을 수도 있고요. 파이널 때는 여러분이 정리해둔 여러분의 실모 오답 노트 있을 거라고. 근데 오답 노트가 제가 오답 노트라고 안 하고 반성 노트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개념을 정리하라는 게 아니고 너, 너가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했다. 그건 맞은 문제도 하는 거고 틀린 문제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지를 부끄러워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너의 시험지에 싸둔 똥을 그대로 보세요. 고치고 지울 필요 없어요. 그대로 두고 그 위에다 분석을 하든 아니든 상관없는데 너네가 풀었던 흔적은 그대로 남겨두세요. 예를 들어서 강엑스를 친다 치자. 강엑스가 열여섯 개야. 그럼 이 열여섯 번의 시도를 하지. 너네가 일주일에 하나니까 다음 달에 너네가 아무리 이걸 열심히 복습한들 기억이 나겠니? 잘 생각해보세요. 그게 기억이 나겠니? 나면 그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다른 공부를 안 했다는 뜻 아닐까? 저요. 강케이랑 강엑스밖에 안 풀어요 지금. 물론 손목까지 해서 기억 안 나요. 당장 지난주에 촬영했는데도 기억이 안 나요. 촬영하려면 진짜 내가 테이크를 다섯 번, 여섯 번, 열 번을 찍은 테이크도 있는데 기억 안 나요. 편집 다르게 해서 주면 이거 어디 문제더라? 이래요. 기억이 나겠습니까? 안 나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무리 오답을 열심히 해도 이게 기억이 안 나요. 그게 상관이 없어요. 실모는 그러니까 십오 번, 이십이 번, 이십팔 번, 삼십 번에 골라서 풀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모 수집 그만하세요. 실모 수집하고 십오 번 좋다, 이십이 번 좋다, 그게 뭐가 중요해. 실모의 엔제화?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런 얘기 할 거면 엔제 푸세요. 시험지는 시험지예요. 시험지로 만들기 위해서 문제를 인공적으로 조작합니다. 밸런스 조절을 하고요. 단원 조절을 하고요. 그걸 맞춰 해놓은 시험지를 왜 문제를 골라 풀어요? 이 문제에서 들어간 개념들이 뭐가 맞네를 왜 봅니까 도대체? 평가원의 의도? 아, 헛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로. 허상이야 다. 평가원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나 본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낸 의도가 있을 수도 있지만 끝까지 팩트 체크 안 될걸? 심지어 구월 수능? 저도 생각하는 게 있어요. 잘 말을 안 해요. 확실히 될 때까지. 몇 년 지나서 알게 되는 거지. 아, 이렇게 낸 거 같구나. 이렇게 낼 생각이었구나. 근데 그러려면 뭐도 있어야 돼. 지금 정책이 어떻게 되는지도 봐야 돼요. <laughs> 그 니네가 왜 보고 있냐고. 뭐 킬러 배제 정책 뭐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그런 것도 같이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봐야 의도라는 걸 보이지 않을까? 의도라는 게. 근데 너네가 문제를 딱 봤을 때 무슨 의도를 파악을 해요.